안녕하세요. 정동원을 사랑하는 토닥이 여러분. 예, 오늘도 정동원 군의 또 재밌는 소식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난데없이 본부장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정동원 군의 모습을 보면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또 보는 시간이 될 거고요. 그리고 우리 또 남승민 군 아시죠? 남승민 군과 우리 정동원 군이 또 티격태격하는 모습, 누가 먼저냐, 누가 국민 손자냐 하면서 이렇게 티격태격하는 모습 볼 수 있으니까 즐거워하시길 바랍니다.
화밤이요?
네. 아니 근데
네네.
아니 본부장님 아니세요?
본부장이 누구죠?
예?
누구지? 모르는데 저는 네, 공식으로 인사를 드리면
예.
아, 공식 인사를 드린다고?
정식으로 인사드려야죠.
아, 정식으로요. 정식으로, 정식으로, 정식으로. 제가 좀 헷갈렸어요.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바쁜 16살 본캐 정동원입니다.
예.
특별히 소대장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본부장을 안 하시고?
아, 그건 두고 보시면 압니다.
네. 두고 보라고요. 두고 보라고요. 두고 보라고요. 오늘 행운권 추첨은 어떻게 됩니까?
그것도 좀 이따 뭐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승민 소대장님 반갑습니다.
국민 손자 남승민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렇지.
죄송한데요. 제가
타이틀이 원래 제 거였어요.
네. 네.
제 거였는데 우리 동원이가 아니, 그 작품 뺏으려고 하는데요.
예, 예. 아, 뭐좀 예.
네.
승자는 정동원 군이 이겼습니다.
국민이 형, 내가 형 목까지 할게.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수고했어, 수고했어. 우리 대결 한번 합시다 그러면은.
네, 네.
아, 그런 건가요?
예, 또 우리 자리로 가야 됩니다. 아, 양팀 소장님이 싸움을 하고 있는데 짝짝쿵짝 한번 해주세요. 시작!
짝짝쿵짝 짝짝쿵짝 짝짝쿵짝.
네, 좋습니다.
자, 여러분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여러분들?
안 싸우면 좋아요.
예, 예, 좋습니다.
예, 여전히 <laughs> 재밌는 우리 정동원 군이죠. 예, 뭔가 허당 같기도 하면서도 너무 재치있게 또 얘기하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 즐겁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